생활할 집이 없어서 안정된 생활이 안되는데 주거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안정된 삶의 보금자리를 꿈꾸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희망인데요. 사회 첫발을 내딛는 신혼부부, 대학생, 청년, 그리고 평생을 꿈꾸던 나만의 주거 공간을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원되는 각종 주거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영구임대주택 공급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국가유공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지원대상 한부모 가족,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장애인 중 일정 소득 이하이고 영구임대 자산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등 사회보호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영구임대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대상자가 되면 임대료 시세의 30% 수준으로 영구임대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데요. 자세한 문의는 토지주택공사로 하시면 됩니다.